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 요 무를 가지고 요 세 가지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예전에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저한테 가르쳐 주신 방법도 있고요. 또 친구 어머님이 지금 80세 되셨는데 또 맑은 무국을 끓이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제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 어머님이 지금 한 80대 되셨어요. 근데 무국을 정말 깨끗하고 맑게 끓여주시는 거예요. 엄마 이거 어떻게 끓였어요? 하니까 육수물도 전혀 안 내고 멸치 다시물도 안 내고 그냥 끓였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 배워왔습니다. 너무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정말 진한 육수 맛이 나더라고요. 오늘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요즘 어머니가 이제 가르쳐 주신 요리를 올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친구 어머님한테 배운 비법이랑 저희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비법하고 제가 오늘 요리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전문 요리사가 아니어서 어떻게 요리사 같이 해드리지는 못하는데 어머니께 배운 거 그대로 해드릴게요. 여기 스댄 냄비에는 이렇게 물을 뿌려 가지고 물방울을 팍팍 끓이면 <laughs> 그때 넣으면은 달라붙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들기름 넣고요. 참기름, 들기름 없으시면 그냥 참기름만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주걱으로 숨이 죽을 때까지 볶으시면 되는데요. 다른 집에는 보니까 벙어리 장갑 같은 거요, 손잡이 예쁜 거 있던데 우리 집에는 그게 없어가지고 <laughs> 조금 폼이 안 납니다. <laughs> 뭐라도 해도 우아하게는 안 되네, 그지요? <laughs> 제가 여기에 그냥 맹물 붓습니다. 맹물. 생수 부으셔도 되고요. 맹물, 깨끗한 맹물 붓습니다. 요거 되는 동안 파를 채 썰어 놓으면 돼요. 파는 대파 하셔도 되고 쪽파 하셔도 됩니다. 너무 크게 넣어 놓으면 요거 대파라 가지고 또 큰 애들이라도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쫑쫑 썰어줍니다. 자, 고기 끓을 동안 요거는 저희 엄마가 살아계실 때 무생채 하시던 방법이에요. 요거 무생채 해놓으니까 저희 애들도 잘 먹고 맛있다고 한번 올려봐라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무생채 하는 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저희 엄마의 비법이 있습니다. <laughs> 뒤쪽에 보시면 아실 겁니다. 요즘 영상 찍다가 엄마 엄마 하니까 엄마가 살아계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laughs> 누가 참 맞다. 반지 끼고 요리한다고 혼내시던데 다음엔 반지 꼭 벗고 할게요. 그리고 참 수돗물 넣는다고 국 끓일 때 막 뭐라 하시는 분 계시던데 옛날에는 다 수돗물로 끓였는데 생수로 끓이시는 분들도 많으신가 봐요. 뭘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요리를 이제 요즘 할머니 요리 올리다 보니까 요리 갑자기 하게 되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무를 채 썰어 가지고요. 그대로 설탕을 먼저 넣어서 버무려야지 설탕이 속에 스며들어서 단짠단짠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누가 카더노? <laughs> 그거는 저희 엄마가 한 건 아니고요. 백주부님이 가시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잘 모르지만 제대로 가르쳐 드려야지, 그죠? 저희 어머니는 꼭 요 맛소금을 쓰시더라고요. 요리할 때, 옛날에 요리할 때요. 그래서 자랄 때 엄마한테 먹어보던 입맛이 결혼했어도 그 입맛에 맞게 엄마 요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먹고 자라서인지 꼭 요리할 때 맛소금을 넣어야지 <laughs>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천일염 같은 거 많이 나와서 하시면 돼요. 식초 뿌리시고요. 그리고 요거 무생채 하실 때는 고운 고춧가루 넣으면 색깔이 훨씬 고와요. 마늘 넣습니다. 찌라를 요리하려고 하면 찌라를 몇 그램인지 그런 것도 가르쳐 줘야 되지. 몇 그램도 안 가르치고 네 맘대로 다 요리하면 되나? <laughs> 이러시겠다, 그쵸? 제가 전문으로 하면은 저울도 사가지고 정확하게 계량해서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참기름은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된다고 엄마도 말씀하시고 TV에도 얘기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하면 식초가 강해가지고, 식초 향이 강해가지고 참기름을 같이 넣으면은 참기름 냄새가 잘 안 난다 하더라고요. 안 고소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이미 파는 썰어 놓았으니까 파릇파릇하게 보일 듯 말듯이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훨씬 더 보기에도 좋고 먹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 활용점점 깨 있으면 뿌리고 없으면 말고 <laughs> 집에 있는 걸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 자, 뒤쪽에 또 요거 담아 놓고 제가 맛있게 비빔밥 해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아유, 무 한 동가리 했는데 진짜 많이 나오네요. 무 한 동가리, 무 한 개 요즘 1,000 얼마 하던데 이거 해봤자 아니 300원치 되겠어요. 무 300원치가 한 접시가 되었네요. 한 접시. 요즘 많이 채소가 산 것 같아요. 그쵸? 자, 지금 국이 끓고 있습니다. 무생채 했는 동안 굉장히 맑죠? 국물이. 또 마늘 넣어 주시고요. 저희 시골의 형님은 여기다가 집간장을 넣으시더라고요. 지락물. 그걸 넣어도 되는데 그걸 넣으면은 색깔이 까매져서 시원한 맛이 없더라고요. 요렇게 하니까 훨씬 더 시원하고 국물이 깔끔해요. 와우. 아니, 육수물도 안 넣었는데 육수 맛이 나요, 정말.
제가 오야해서 물어봤거든요. 아니, 다시물 안 내도 정말 안 내고 하신 거 맞아요? 하니까 절대 안 냈대요. 무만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아무것도 안 넣고 이런 맛이 난다니 정말 신기해요. 우리 보통 하면은 그 뭐지? 다시물 내고 없으면 다시다 넣고 들깨가루도 넣고 이러잖아요. 절대 안 넣으셔도 됩니다.
완전 맛있어요. 완전 너무 맛있었어. 옆에 있는 사람 죽어도 잘 모르겠어요.
세 번째 요리는 완전 보양식인데요. 두부를 1대1로 사면은 붙여서 사면 싸고 한 모 사면 비싸고 꼭 두 모를 사게 돼요. 그러면 집에 얘가 자꾸 남아 돌아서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이 두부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두부를 좋아해 가지고 항상 두부 요리를 응용을 해서 많이 먹거든요. 요거는 맑은 국 끓인 데서 추가로 해서 제가 퓨전 요리라고 <laughs> 요거 믹서기로 갈아 주었습니다. 두부를 국 끓이는 국물을 여기에 들어가지고 믹서기에 갈았어요. 그래서 국에다가 부을 겁니다. 이 요리는 매운 거 싫어하고 고춧가루 넣어서 먹으면 이제 안 드시는 분 이거 해서 드시면 돼요. 팔팔 끓고 있는데 무슨 곰탕 국물 같지 않나요? 엄청 담백하고 맛있어요. 간을 소금 넣어서 잘 좀 맞춰 가지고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아주 담백해요. 어떤 맛이냐 하면 우뭇가사리 같죠? 우뭇가사리. <laughs> 콩국물 맛이 나요. 콩국물 맛. 이거 엄청 보양식이에요. 보양식. 혹시 집에 아프신 분이나 그런 분 계시면은 어르신들 계시면은 이렇게 끓여 주시면은 엄청 보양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잘했죠? 이제 자 끓고 있는 국을 덜어서 무생채랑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아주 맛있게 양푸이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꿀맛입니다. 꿀맛. 이거 예전에 저희 어릴 때 가족이 6명이었어요. 6 식구가 한 방에 막 찡겨가지고 자면 엄마가 잘 데가 없어가지고 바깥에 뜨럭하죠 그때. 뜨럭에 누워 있으면은 큰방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거기서 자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런 적이 있다고 이제 생각나네요. 그 말이. 이렇게 비벼가지고 6 식구가 다 둘러 앉아가지고 먹고 하면은 동생은 더 먹으려고 막 그러면 똑같이 나눠주면 항상 누구야 밥이 더 많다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혼나고 그랬어요. 아휴, 완전 너무 맛있네요. 완전 꿀맛이네요. 꿀맛.
엄마가 해준 무생채, 요거는 친구 어머님이 가르쳐 주신 무국. 너무 뽀얀이 정말 예쁘죠? 색깔도 예쁘고 맛도 예뻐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했는데 이렇게 보기가 좋으니까 맛도 너무 시원하고 담백한 게, 무에서 이런 맛이 날 줄 몰랐어요. 아주 가을 무는 보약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저 원래는 잡곡밥 먹는데 얘 비비려고 일부러 쌀밥에 비볐습니다. 이거 쌀밥에 비벼야 맛있잖아요. 그쵸? 보리밥에 해도 맛있는데 맛있기는. 옛날에 보리밥도 많이 안쳐가지고 이래 위에 천정에다 어디 걸어놓고 말려가지고 먹고 그랬잖아요. 냉장고 없을 때, 그쵸? 그리고 그 보리밥도 먹고 싶어가지고 다 못 먹어가지고 땅에 떨어진 것도 주워 먹고 그랬는데 세상이 참 좋아졌습니다. 아휴, 배불러라. 벌써 다 먹어버렸습니다. 혼자. 옛날에 그릇이 빵꾸 나도록 벅벅 끓어가지고 다 먹던 시절이 생각나네요. 아버지도 배가 고파가지고 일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버지 일하는 데 가보니까 쪼그리고 앉아 계시는 게 눈에 선하네요. 아이고 참. 옛날 생각하면 이 밥알 한 톨도 아까워서 다 뜯어 먹어야 되는데 <laughs> 빌지랄 다 했다. 빌지랄 다 했지랄하고. <laughs> 옛날 생각하니까 이것도 뜯어먹고 싶네요. 그쵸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러신 적 없으신가요? 아이고 참. 오늘 끝까지 구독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바이.